interface, interface를 보십시다. 아, overriding 할 때 접근 제어 좁아질 수 없다. 자, 이 부분 같이 볼게요. 어, 이 얘기를 했던 이유는 바로 얘 때문에. 여러분 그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void 에이비씨라고 돼 있죠. 근데 overriding 할 때 public 붙은 거 보이나요? 이 이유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아시겠죠? Overriding 할 때 얘 같은 경우 public 어, abstract void abc 가로 세미콜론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Overriding 할 때 접근 제어 좁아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봐봐요. 이렇게 되면 바로 오류 떠요. 이게 overriding이 아니라는 것이지. 오류나요? 이유는? 자, 액박 클릭해 볼게요. 액박을 눌러 보시면은 어, 자, 요렇게 요렇게 그죠? Public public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interface는 무조건 public이 생략돼 있으므로 interface에 있는 걸 overriding 할 때는 반드시 public 붙여야 됩니다. 이 얘기 해드렸습니다. 저 문제 내도 되죠? 여러분, interface하고 클래스는 상속 관계할 때 뭘 해야 되지? Implements라고 하셔야 됩니다. 이걸 <laughs> 기억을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없애고요. 없애고요. 이것도 없애고요. 예, 얘를 A라고 할까? A, A라고 할게요. 자, 여기다가 Runnable이라고 했어요. Runnable. Runnable. 이제 질문할게요. 자, 여러분. Runnable interface가 보인다, 안 보인다? 없죠. 음. Runnable은 이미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 java 점 language의 Runnable. 개발되어 있어요. Core 패키지죠? Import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다시 코어 패키지에 대해서 아시죠? java 점 language String, java 점 language System, 그지? 여기 자동으로 import 돼 있잖아요. 맞죠? Runnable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있- 있을까? 추상 method가 있겠죠? interface거든요, 얘가. Implement Runnable이라고 돼 있잖아. 아니, 몰라. 이렇게 액박 해결해줘. 이렇게 액박 누르면 돼, 그냥. 해줘요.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액박 떴잖아요. 그죠? 클릭을 해가지고 추가되지 않은 그 어? method를 추가해라. 더블 클릭, overriding 끝. 이 말은 즉 뭐다? 아, Runnable이라는 게 이미 개발되어 있고 run 추상 method가 있었네. 그거 overriding 한 거지 뭐. 이해하셨을까요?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없애요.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자, 여기다가 음, 어, action listener라는 게 있고요. 이거 import 해야 돼요. Import 했어요. interface예요. 컴파일 오류나는 이유는 아니, 또 액박 클릭하면 알아서 하겠죠. 더블 클릭. 이해하셨죠? 응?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interface를 만들어 가지고 구현체까지 만들게요. interface도 만들고 구현체도 만들게요. 아시겠죠? 그 말뜻 이해하셔야 됩니다. 먼저 interface. 자, 여기 에스알씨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갖고 new interface입니다. 자, 에이 점 비고 제가 A라고 하겠습니다. interface 이름을 그냥 finish라고 했어요. 그리고 추상 method를 하나 선언해. ABC. 이렇게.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안 되신 분 없죠? 자, 그 다음에 에스알씨에서 또 오른쪽 버튼, 이번에는 클래스. 자, 클래스. 어, 클래스 이름은 B. interface의 add. 여기다가 방금 만들었던 에이 점 비의 A를 찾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됩니다. 찾았습니다. 혹시 이걸 찾지 못하신 분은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 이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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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ysout 백을 출력할게요. 백. 자, 되셨죠? 그 다음에 메인으로 넘어오세요. 자, 여기서 다형적 변수 선언하십시오. 다형적 변수. interface도 클래스랑 비슷해요. 그래서 interface는 객체 생성 안 돼. interface는 객체 생성 안 된다는 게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에이오는 new A라고 하잖아. 그럼 컴파일 에러 난다. 컴파일 에러 나. interface 객체 생성 안 돼. 추상 클래스랑 똑같아. 그런데 다형적 변수로는 돼요. 음, 됩니다. 그리고 다형적 변수는 뭘 호출하지? Overriding 된 method를 호출하죠. 백이 나오겠죠? 실행 한번 해볼게요. 백 나오네요. 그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음, 이해되셨죠? 이해가 되셨다면 넘어가도 되겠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interface 정리해 볼게요. 자, 문법입니다. 일단 interface는 뭐만 가질 수 있어? 이거 외워야죠. 내가 interface라고 선언했어요. interface는 뭐만? 일반 method 선언이 안 돼요. void ABC 가로 블락 하자마자 컴파일 에러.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죠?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어, 클래스 B가 있는데 구현체 implement입니다. Implement A 상속관계입니다. 했는데 이거 컴파일 오류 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Overriding 해야 되죠. Overriding 할 때 내가 이렇게 overriding 하면은 오류가 나. 이렇게 하면은. 왜 오류 나죠? Overriding 했는데 왜 이러지? 자동으로 무조건 접근 제어가 public이 들어가 있어요. 좁아지면 안 돼요. 무조건 public 붙여야 돼요. 그 아까 액박 클릭하니까 다 해결해 줬잖아요. 그죠? 음, 문법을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하나 더 어, interface 말고 일반 클래스 얘기 좀 할게. 클래스 A가 있고요. 클래스 B가 있어요. 클래스 C가 있어. 자, 뭐가 안 되죠? 자, 여기서 컴파일 오류나는 이유 설명해 주세요. 왜 오류나죠? 컴파일 에러 나요. 다중상속 금지. 안 됩니다. 다중상속 안 된다. 한 명밖에 안 돼. 아시겠죠? 한 개밖에 안 돼. 부모는. 근데 이 얘기를 갑자기 하는 이유는 뭐냐? interface 돼. 다중상속이. 자, 봐봐요. 여기다가 이거 interface 할게. interface. 카피해가지고 얘도 interface. 자, 이제 implement. implement. 이렇게 돼. 이해하셨을까요? 다중상속 돼요. 콤마. 됩니다. 됐죠? 계속해서 할게. 다중상속이 된다고. 다중상속. 그 다음에 클래스랑 mix 할게. 봐봐요. 이거를 해볼 겁니다. 클래스 A가 있고 어, interface가 있고, 자, 이게 똑같은 이름 안 돼. 오류나요. 똑같은 이름 안 됩니다. interface하고 클래스하고. B, C라고 할게. 그리고 상속관계를 선언할 겁니다. D입니다. 얘가. 자, extends가 맨 앞에 와야 돼. implements가 뒤에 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이해가 되셨을까요? 뭐 이해하고 말고 문법이니까 외우셔야 됩니다. 외워야 해요. 이거를. 클래스랑 interface, D클래스 상속관계 하려면 extends가 앞에 오고 implements는 뒤에 옵니다. 이게 문법입니다. 그럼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서 어, 클래스 A에 한번 가볼까요? 아, 이게 interface네. 어디로 오냐면은 음, B로 와보세요. B, B, B에다가 여기다가 뭘 하나 할까요? 여러 개를 해봐야 되는데 어, interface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자, 이거를 없애요. 삭제, 다 삭제. 에이 점 비 전체 삭제하십시오. 자, 삭제하셨죠? 에스알씨에서 오른쪽 버튼 누를게요. New interface, interface 두 개 만들게요. interface를 어, 에이 점 비에다가 어, A 이거 interface예요. Finish. 어, 그리고 void A 가로 세미콜론.
자, 그 다음에 에스알씨에서 또 오른쪽 버튼 new interface 또 하나 더 만들 겁니다. 패키지 이름 씨 점 디, 씨 점 디. 얘는 B, interface 이름 B, finish. 추상 method는 B. 저장하십시오. 별사탕 있으면 안 돼요. 저장하십시오. 자, 이제 에스알씨에서 오른쪽 버튼 new 클래스, 이번엔 클래스 E 점 F, 클래스 이름은 C. 자, 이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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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도 일단 finish 하십시오. Finish. Finish 하셨죠? 그 다음에 에스알씨에서 오른쪽 버튼 또 new 클래스 지에이치, 지 점 에이치 패키지 이름은 클래스 이름 D. 자, 이제 여러분 여기 봐봐요. Super class 누구, 누구 찾아야 됩니까? 방금 만든 C 클래스가 super class겠죠? 부모 클래스. interface는 두 개. A하고 B. 상속관계 선언해서 추가해서 finish 누르세요. 여러분이 해보십시오. 자, 해볼게요. 여기서 super class. 자, 클래스를 방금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패키지 이름이 뭐 이 점 에프. 어, 이 점 에프 하니까 못 찾네. 이거 뭐야, 이거. 이 점 에프에 C. 이렇게 해야 찾네. 찾아서 넣었습니다. interface도. interface는 에이 점 비 점 찍어야 찾네. A 찾았고. 한 개 더 추가. 아, 씨 점 디 하니까 찾았네요. 오케이. 자, 이제 finish 라고 하니까 자동으로 다 선에서 overriding까지 해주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선언문이 이렇게 됩니다. 자, 또 다 삭제하세요. 패키지 전부 삭제. 컨트롤 키를 눌러서 다중 선택한 뒤에 삭제를 하십시오. 일단 이제 interface를 할 거거든요. interface 여러 개 상속관계 할 거예요. 자, 그럼 새로 만들게요. 자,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제가 여기다 interface. 자, interface 패키지 이름을 에이 점 비 아, A finish. 여기다가 void A 가로 세미콜론. 하나 더 interface 또 만들 거예요. 또 interface 씨 점 디 B 그리고 추상 method는 B 이렇게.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이번엔 클래스 아니고 또 interface 만들 거예요. 에스알씨에서 또 오른쪽 버튼 interface.
EF interface 이름 C. 자, 여기서 이제 interface를 추가할 거예요. interface끼리 상속이 돼요. interface끼리. 추가할게. 방금 만든 interface 몇 개예요? 두 개 있죠? 둘 다 추가하세요. 추가. 누구누구. 저는 바로 안 나오는데 여러분 나오 저랑 좀 달라서. A 점 B 선택했습니다. 또 추가. C 점 D 추가. Finish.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interface끼리는 다중상속돼요. interface끼리는 다중상속됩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정리해 드릴까요? 정리를 할게요. 그러니까 이건 문법이라서 그냥 자, 얘기할게요. 처음부터 interface입니다. interface 정리하고 넘어갈 겁니다. interface는 추상 method만 가집니다. 일반 method 안 됩니다. interface를 상속받으려면은 implement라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키워드잖아요. 그래서 B를 구현체라고 표현합니다. 구현체. 우리나라 말로는 구현체. 구현객체. 그죠? Implement, implemented, 뭐 instance. 구현된 객체. 구현체라고 아예 표현을 해요. 영문으로 얘기는 하지 않고 잘 구현체. 구현체 만들어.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Overriding 해야 되고 반드시 public 붙여야 돼요. 이유는 얘기했습니다. 접근 제어는 좁아질 수 없다. 그러니까 interface는 자동으로 이렇게 돼. Public abstract void abc 가로 세미콜론이에요. 내가 이거 선언하자마자 이렇게 돼요. 접근 제어가 좁아질 수가 없어요. 반드시 public 붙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 액박 클릭하면 되니까 저는 문법 얘기는 해줘야죠. 자, 그 다음에 다중상속이 금지돼 있어. 클래스들끼리는 다중상속 안 돼. 그런데 interface는 다중상속 됩니다. 예, 콤마 이렇게 하면 되고 순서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클래스랑 interface 여러 개를 다 내가 상속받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Extends가 앞에 와요. Implements가 뒤에 오게 돼 있어요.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그죠? 자네. 자, 그 다음에 interface끼리도 어, 상속돼요. interface A, interface B, interface C인데 어떻게 하라고? 자, 이제 이런 거가 잘못된 거겠지. 이게 이렇게 한 사람 있을 것 같아. 땡! 안 됩니다, 이거.
A, B. interface끼리는 어떻게 하라고? Implements가 아닙니다. Extends입니다. 이해하셨을까요? interface끼리는 extends다. 클래스하고 interface는 구현 관계야. 아시겠죠? 네, 그런 거를 얘기했습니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갑니다. interface. 지금까지 interface였습니다. 아, 이제 내부 클래스랑, 그러니까 inner class랑 generic class 컬렉션을 하면 우리 자바를 목표치에 다 도달했어요. 카테고리 세 개 남았어요. 근데 선생님, 어, 왜 이렇게 빨리 끝내요? 아니, 할 일이 많습니다. 훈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 훈련을 해야 되니까 액박 클릭해가지고 우리가 새로 재탕하는 게 좋거든요. 복습이 좋아. 그래서 빨리빨리 끝내고 그냥 복습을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이렇게 좀 빨리 끝냈습니다. interface까지 했네요. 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면 참조형 있잖아. 백사십육 쪽. 백사십육 페이지인가에 있어. 백사십육 쪽 맞나요? 우리 책? 거기에 자료형 있잖아. 백사십육 쪽 한 번만 더 볼까요? 자, 여러분 우리 그 백사십육 쪽을 한번 보죠. 데이터 타입 분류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거기 데이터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 Primitive 타입이랑 reference 타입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primitive는 이미 알아. 여러분이. 정수, 실수, 논리, 문자. 그 여러분 정수 타입에 <laughs> 바이트 char가 들어가 있지. 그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어, 선생님, 정수에 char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요. 그러네요. 자, 언제 얘기하겠습니까? 지금 얘기해야지. 여기 이거 한번 봐주시죠. 다 없애. 컨트롤 키 선택해서 다 삭제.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에스알씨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new class. 클래스를 자, 패키지 이름 에이 점 비, 어, 클래스 이름은 메인. 그 다음에 체크해 주세요. 체크하십시오. Finish. 자, 이제 이게 됩니다. 뭐가 되냐면, 자, for 엔터 쳐봐요. for. for에다가 스페이스. for에 스페이스. 그리고 배열이라고 돼 있잖아요. 두 번째 거 더블 클릭하십시오. 자, 여기다가 자, 없애고 세미콜론 두 개. 자, 이렇게 할게요. Char A는 외따옴표의 대문자 A. A는 작거나 같다. 외따옴표의 대문자 G. 그 다음에 A 뿔뿔이 sys out A 저장 실행 하시면은 이렇게 옆으로 출력할까요? 그냥 ln 하지 말고. 자, 이렇게 실행. 자, 여러분 A부터 Z까지 다 나왔거든요. 음, 이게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자, 이제 그 char가 제가 이제 뭐 얘기할 게 좀 있네요. 여기 봐요.
char A는 외따옴표에 대문자 A라고 적었잖아요. char B는 육십오. 이것도 됩니다. char에다가 C는 single quotation에다가 어, 역슬래시 U에다가 제로제로사일. <laughs> 이제 요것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요. 중요한 얘기라기보다는 한 번쯤은 제가 언급을 해줘야 돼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냥 옛날 얘기 듣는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듣고 흘려도 됩니다. 근데 음, 알고는 있는 게 좋죠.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음, char는 그러니까 컴퓨터에 저장할 때 문자를 문자 그대로 저장하겠나? 그렇지 않아요. 문자를 저장할 때 어떻게 저장하겠어? 컴퓨터에다가는 숫자로 저장해. 대문자 A가 육십오 번이에요. 십진수. 이거는 내가 정한 거 아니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질문할게요. 여러분 생각에 대문자 A가 육십오 번이잖아? 그럼 대문자 B는 몇 번이겠냐? 상식적으로 <laughs> 육십육 번일 것 같잖아. C는 육십칠이야. 어, 이해됐어요? 어. 그리고요. 심지어는 다다다다다다다. 어, 음, 샵 있잖아. 샵, 샵, 샵. 이거 특수 문자지. 샵이 몇 번인지 나도 몰라. 모른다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알파벳 대소 문자, 그리고 특수 문자, 심지어는 숫자, 특수 문자, 숫자, 알파벳 대소 문자, 이거를, 이거를 숫자로 기록해 놓은 표가 있거든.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아스키 코드표라 그래. 혹시 들어봤니? 아스키 코드표라는 게 있어. 아, 모르지 말고 알고 있어야 된다. 아스키 코드표라는 게 있어. 어? 아스키 코드표라는 게 있어요. 뭐라고? 그러니까 대문자 A는 십진수로 몇 번인지 이거 다 정해져 있다니까? 일단 됐나 여기까지? 음. 그러면 그런데 아스키 코드표에는 한글 가 있잖아. 가나다라 마바사 할 때 가, 한글 가, 우리나라 그 한국어 있지? 이거는 기록이 안 되어 있어. 아니 그러면은 한국어를 저장할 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숫자로 저장할 텐데. 그래서 여기서 확장된 애가 나와. 유니코드표라는 게 있어. 유니코드표. 그러면 유니코드 표에는 뭐가 있겠니? 한국어도 있고 아랍어도 있고 그 뭐 어, 한자도 있고 다 있는 거지. 세계적인 언어들이 다 기록돼 있는 거지. 일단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이, 이 글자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 아스키 코드가 뭔데? 이러면 안 돼. 유니코드가 뭐야? 이러면은 안 돼. 어? 나 설명했다. 아스키 코드표는 뭐라고?
숫자, 특수문자, 영어 대소문자 기록돼 있어. 처음에 컴퓨터를 어느 애들이 개발했어요? 아니, 백인들이 개발했잖아, 컴퓨터를. 그래서 지네들끼리 알아먹을 수 있게 표를 하나 만든 거야, 그냥. 영어 대소문자하고 숫자하고 그 다음에 특수문자만 저장하면 되지. 아니 근데 어 다른 나라에도 좀 컴퓨터를 팔아먹어야 되겠네. 그럼 어떻게? 아니 다른 표도 만들어야지. 그게 유니코드 표예요. 아시겠나요? 일단 됐습니까? 여기까지? 되나요? 어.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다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아스키 코드하고 유니코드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오는 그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으로 A를 출력하면 당연히 대문자 A가 나오죠. B를 출력해도 C를 출력해도 B, C, B 출력해도 대문자 A입니다. C 출력해도 대문자 A인데 자, 일단 이건 알겠지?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어? 육십오가 char에다가 담으면 출력하면 육십오라고 안 나와. 대문자 A 나와요. 일단 됐나요? 문자니까. 그러니까 숫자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이 얘기 갑자기 왜 했냐면은 아니 선생님 백사십육 쪽에 보니까 정수 타입에 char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찌된 일이냐 라고 물을까봐 제가 얘기한 겁니다. 숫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일단 이것만 봐주세요. 숫자 저장할 수 있다, 일단. 되나요? 놀라지 말라고. 이해하셨나요? 그래가지고 요 다음 줄에다가 B는 B 플러스 일 했어. 그 B 출력하면 뭐가 나오겠니? <laughs> 대문자 B 나오지. 어? 그건 당연할 거 아니야. 맞잖아. 육십육이니까. 되나 여기까지? 자, 이제부터 이거 얘기해 줄게. 역슬래시 U에 대해서. 어, 들을 준비 돼 있지? 이거 십육진수다. 십육진수. 십육진수. 아, 근데 이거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아하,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갈등이 있네요. 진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 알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걸 얘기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거까지는 얘기하지 말자. 안 듣고 싶어 할 것 같아가지고 더 이상 해주지 않아도 돼 라는 표정일 것 같아가지고 혹시 알고 싶으면은 다음에 얘기해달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자, 일단은 오전 그 삼 교시는 이렇게 해서 마칠게요. 왜냐면 inner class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좀 애매하네요. 좀 쉬었.